스바! 안녕하세요, 스윙티비입니다. 오늘 게임으로 처음 게임 해보는 날인데요. 오늘은 어떤 brawler의 플레이 영상을 할까 하다가 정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때마침 딱 팸 가젯 얻었거든요. 여기 보면 보이는 팸 가젯을 써보겠습니다. 그럼 Let's brawl! 바로 매칭 됐죠? 시작하겠습니다. 잠깐만. 됐어요. 좋아요. 다시 반대쪽 브로볼입니다. 그리고 이건 모르는 분 없겠죠? 혹시 브로볼 있는걸? 여기다가 팸 터렛 설치 좀 이제 이거 가젯 쓸 수 있죠? 이 안에 가젯이 뭐냐면 팸 가젯 이 안에 들어갔을 때 저기 공격 이거 가젯 버튼 누르면 오백의 피해를 더 주는 거예요. 오백 피해를 주는 거예요. 조금 더 많이 피해를 줄 수 있게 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은 가젯입니다. 근데 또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어, 패스. 그리고 참고로 저 이름은 라임입니다. 그리고 클럽은 픽토리 일 호 클럽이니까 많이 많이 가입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좋아요, 좋아요, 좋, 좋죠? 슛! 아, 뭐야. 아, 잘못해버렸어요. 벽 슈팅 하려고 했는데. 다시 한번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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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골 들어왔어! 골 들어왔어! 나이스! 오, 간신히 골 넣었죠? 어, 어떻게든 골 넣었습니다, 근데. 오, 내가 골 넣었네. 어, 파이퍼 진 잘 끌어줬네요. 다시 한번 공 잡았습니다, 내가. 제가 공 잡았어요. 어, 아이, 아이, 슛! 어? 상대 포기한 것 같은데요? 상대 포기했어요. 나이스! 포기해서 골 넣었죠? 오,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 트로피는 만 사천 좀 넘습니다. 가입은 여기 클럽 보여드릴게요. 여기 픽토리 일 호 클럽입니다. 오늘 가젯 써본 날이거든요. 그래서 팹 가젯 말고 브로가젯도 한번 써볼게요. 브로가젯 진짜 좋은데 나 브로까지 있습니다. 저가 이 다음에 진가젯을 써볼게요. 공격, 공격.
오늘은 부록이랑 팸 가젯 써보는 날로 할게요. 다음번에 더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저 스윙티비가 근데 구독자가 다섯 명이 됐더라고요. 누가 구독해주신 분들은 되게 감사합니다. 구독자가 한 명 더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기분이 좋습니다. 아주. 이제 보는 분들이 살짝 많아졌어요. 아주 살짝. 그래서 좋습니다. 기분이. 어? 어, 게일? 저는 물, 죽었지만, 아, 게일이 마무리를 못하네요. 다음번 예고는 카트라이더 해드, 해드릴게요. 제가 이제부터 월요일은 게임, 수요일은 뭐 종이접기 같은 거 만들기, 그리고 금요일은 어? 아, 꼴 먹혔네요. 말하는 사이에. 그리고 금요일은 어쨌든 그 병맛 게임을 할게요. 병맛 게임. 병맛 게임이 되게 웃긴 게임 말하는 겁니다. 이제부터 종이접기와 만들기 게임 유튜버고요. 어! 가젯, 가젯으로 피해버렸죠? 이런 용도가 좋습니다. 지금 일 대 영으로 끌려가고 있기 때문에 골 넣었어요. 오, 나니가 골 넣었네요. 내가 안 보고 있는 사이에 어떻게 골 넣었는지 모르겠네요. 잠깐 리플레이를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시 궁, 아, 아무것도 안 맞네. 에임이 너무 안 좋습니다. 에임이 안 좋아요. 오, 나니 방금 전에 가젯 순간이동 그 가젯 쓴 거예요. 방금 전에 나니가 갑자기 움직였는데 딴 데로 갔죠? 순간이동. 어? 패스 안 해주네. 아, 패스가 패스인데 패스 안 해주네. 어? 어? 들어가! 아, 안 들어갔네. 그래도 그냥 이모티콘 써줄게요. 이모티콘 이제 또 생겼잖아. 업데이트 해가지고. 그냥 써준 겁니다. 어, 좋았어요. 나니, 나니, 나니 골! 나니, 나이스. 완전 좋았죠? 마지막으로 진해가지고 써보겠습니다. 음, 뭘 해볼까? 잼그레 한 판 해볼게요. 아니야. 아, 그냥 오늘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봐요. 안녕. 굿바이. 구독과 좋아요, 클럽도 많이 신청해주세요. 그럼 안녕.